안녕하세요. 365일 건강한 당나귀입니다. 365 건강TV는 제가 지금까지 아픈 곳 하나 없이 건강하게 살게 된 정보를 전달하고자 만든 채널입니다. 영상 보시고 건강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발 뒤꿈치는 깨끗한가요? 발 뒤꿈치가 갈라지거나 굳은 살이 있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우리 몸에 이상이 생기면 반드시 몸은 다양한 형태로 신호를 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신호를 제때 알아차리고 적절하게 조치를 취한다면 큰 병이 올 수 있는 상황을 미리 막을 수 있겠죠. 건강관리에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는 지금 시기에 최고의 건강 비결은 자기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고 조치를 잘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증상이 30%만 진행이 되어도 귀는 다양한 형태로 반응을 나타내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귀가 아닌 발이 보내는 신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발 뒤꿈치를 한번 살펴보시겠어요? 깨끗한가요? 요즘은 외모에 대한 관심이 커서 동안 얼굴, 깨끗한 피부, 탄력 있는 피부 등에 관심이 많아지다 보니 유지를 하기 위해 끊임없이 관리를 한다거나 또는 의학의 힘을 빌어서라도 젊어지고 예뻐지는 일에 신경을 쓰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타인에게 나를 가장 먼저 보이는 부분이 얼굴이니만큼 당연한 거겠죠? 하지만 건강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아무리 시간과 노력 또는 돈을 투자해도 얼굴빛이 안 좋다면, 즉 안색이 별로 좋지 않다면 건강해 보이지 않고, 특히 여자분들은 화장을 하기 전과 후가 차이가 많이 날 정도로 내면의 건강이 제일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은 발 뒤꿈치 관리만 잘 해줘도 여성분들은 요실금이나 방광염을 개선할 수 있고, 남성분들은 고환이나 전립선 또는 정력이 되살아나는 아주 중요한 꿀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의 발 뒤꿈치가 갈라지거나 굳은 살이 심하거나 또는 허옇게 각질이 생기는 등 반응이 있는 분들은 신장 기능 저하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발 뒤꿈치는 우리 몸의 생식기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사진을 보게 되면 발 뒤꿈치는 생식선을 비롯해 방광, 난소, 고환 등 남녀 생식기에 해당되는 곳인데, 이곳에 각질이나 굳은 살 또는 갈라짐 등의 반응이 있다는 것은 신장 기능의 저하와 혈액순환이 안 돼서 생식선에 문제가 있고, 그로 인해 남성은 고환, 전립선, 발기부전 등의 적신호가 켜졌다고 보시면 되고, 여성은 방광염이나 요실금 또는 생리통 등의 신호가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부끄럽지만 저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 해볼까요? 벌써 꽤 오래된 일이지만 제 발이 갈라지고 각질이 생겨서 고생을 한 적이 있는데요. 원인을 몰라 사우나에 가게 되면 박박 문질러 보기도 하고, 또 심할 경우에는 칼로도 살살살 또 긁어보기도 하고, 발크림을 사서 바르기도 해보고, 그런데 굳은 살은 제거하면 할수록 더 두꺼워지고 여름이면 샌들을 신기가 민망할 정도로 심했었어요. 제가 얼마 전 찍은 영상에서 방광염으로 고생 많이 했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 발이 그 뒤꿈치에 신호가 왔었던 거예요. 보통 갱년기가 오면 생기는 현상이라고 하는데, 저는 갱년기와는 상관없이 생식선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 발생하는 경우가 더 크다고 봅니다. 제 발을 보여드릴까요? 지금은 아주 깨끗해졌죠? 신장 기능도 좋아지고 방광염도 다시는 오지 않게 되다 보니까 발 뒤꿈치는 자연스럽게 부드럽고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런 문제가 있었던 발을 깨끗하게 만들었을까요? 아주 쉽고 방법이 너무나 간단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귀를 자극하는 것입니다. 우리 귀는 신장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하루도 빠지지 말고 매일 귀를 만져주세요. 정확히 혈자리가 어디인지 모르셔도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귀 마사지하는 방법을 참고하셔서 귀를 자극시켜주세요. 이건 돈 안 들이고 신장 기능을 좋게 하는 아주 중요한 꿀팁입니다. 두 번째는 아로마를 이용한 반신욕이나 족욕을 하는 것인데요. 저는 일주일에 3회 이상 반신욕을 하는데, 반신욕이 여의치 않다면 족욕이라도 해주세요. 이때 발의 혈액순환을 돕는 항진균, 항균 및 항바이러스의 효능이 있는 티트리 아로마를 떨어뜨리고 해주시면 훨씬 빨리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얼굴만큼 정성을 들여 크림 발라주기인데요. 먼저 약국을 가시면 바세린을 하나 사세요.
2,500원이면 살 수가 있는데 집에 있는 미강가루나 율무가루 또는 울금가루 등을 넣고 식용유나 또는 먹기는 좀 그렇고 버리기는 아까운 들기름 같은 것이 있다면 넣어서 이렇게 잘 섞어서 크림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자기 전에 발라주시면 다음날 발 뒤꿈치가 아주 부드럽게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너무나 간단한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기 위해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발 뒤꿈치가 왜 갈라지는지 원인을 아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서 서론이 길었습니다. 그리고 발 뒤꿈치가 갈라지거나 굳은 살이 없더라도 눌렀을 때 아픈 분들은 신장 기능이 약한 경우에 나타나는 현상이니까 발을 자주 만져주시고 귀에 발자리도 자주 만져주세요. 오늘부터 발 뒤꿈치 상태를 잘 살펴보시고 우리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니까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잘 실천하셔서 발 관리도 얼굴 관리만큼이나 신경을 써주신다면 예쁜 발 뒤꿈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보기에도 좋지만 건강관리에도 아주 좋으니까 꼭 실천해 보세요. 건강은 우리 스스로 꾸준히 노력을 통해 얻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